So long, boys! Russell! Don't let go! Where are we? Ah! What is that thing?
Oh, it likes me.
Shoot! Go on, beat it!
예, 감사드리고요. 어느 정도 촬영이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 처음에 그 업에 목소리 녹음을 하자고 제의가 왔을 때 그래서 이게 어떤 영화인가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그 만화 영화들이 공상과학 만화들이 많고 또 싸우는 만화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또 어떤 것도 대단히 살벌한 것도 많고 그러기 때문에 좀 꺼렸었는데 이 작품을 보니까 저희들이 어렸을 때 디즈니랜드 또 디즈니 픽처스의 작품들을 보던 추억이 생각이 납니다. 우리 어렸을 때도 백설공주다, 혹은 또 신데렐라다, 혹은 또 피터팬이다, 여러 가지 작품들이 이제 많이 우리 디즈니랜드를 통해서 봤는데, 그 다음에 또 옛날에는 이 디즈니랜드라는 그 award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그 영화도 과거에 더빙을 해봤는데 그런 추억을 가지고 작품을 봤더니 상당히 유익한 영화고 아주 감동적인 영화다. 그래서 제가 흔쾌히 동의하고 녹음을 했습니다. 그 인물의 그 감정적 표현이 아주 사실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셨겠습니다만은 그 표정이라든지 혹은 연기를 표출하는 표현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 실제 배우들이 실제 연기하는 내용하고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후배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연기의 모델을 찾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물론 그건 이제 좋은 영화, 좋은 배우를 보는 방법도 있고, 이러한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연기의 기본을 터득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보게 되면 이 소년의 표정이나 혹은 이 칼의 표정을 보게 되면 아주 연기의 기본적 표현이 아주 적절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절묘하게 그린 영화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맞춰서 표현하는데, 제일 힘들었던 것은 뭐냐면 하도 이게 호흡이 많고 소리 지르는 게 많아가지고 그것 따라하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어떤 그 크게 어떤 그 의미가 없이 그냥 이렇게 이제 나가는 소리, 예를 들어서 무슨 놀라는 소리 같은 것도 한국식이 있고 이 사람들로 하는 방식이 있는데 또 이제 주최측에서 자꾸 한국식으로 하려고 그러는데 자꾸 이 사람 비슷하게 하라고 그래가지고 그게 조금 좀 애먹은 대목인데 하면서도 상당히 그 동질감을 느꼈어요. 그리고 이런 걸 드라마를 만들 때 이런 내용 가지고 아주 재밌는 드라마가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고 대단히 판타스틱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것은 바로 이 디즈니랜드의 다른 작품도 있겠지만 요즘 텔레비전을 통해서 보게 되면 우리 손자도 외손자들도 보게 되면 이게 맨 이상한 만화들을 만든단 말이에요. 그 디즈니랜드를 말할 때 좋은데 이게 재미없다고 안 봐요 또 그거는. 그러니까 이제 얼굴도 이상해 그리고 또 이제 사람도 아닌 동물에다 갖다 붙여놨는데 내용을 보고 아주 살벌하고 싸우고 이런 조건들인데 그래서 이런 영화를 조금 보라고 그러는데 잘 안 보더라고요. 근데 이런 영화를 좀 많이 좀 보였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 어린이들 정서 함양에 상당히 도움이 된다 하는 생각을 느꼈고 또 우리 어렸을 때도 바로 이러한 만화 영화, 좋은 만화 영화 보고 많은 영감을 얻고 또 정서적으로 많이 그 보탬이 됐던 그런 그 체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데서 하면서 상당히 그 동질감을 느끼면서 녹음을 했습니다. 저는 뭐 특별한 꿈이 없습니다. 그냥 지금 하고 있는 거 건강하게 잘 했으면 하는 생각이고 뭐 가까운 꿈이 하나 있다면은 이 자리에서 이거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남의 터전에 와서 내 얘기해서 안 됐습니다만 9월 달에 시트콤을 하나 시작하는데 그게 더 좀 잘 됐으면 그런 바람이 가장 가까운 꿈입니다. 고맙습니다.